겨울에 이거 밖에서 말리면 이- 이대로 얼- 얼어 있어요.
어, <laughs> 이대로 이대로 어려워. 그래서 요건 팁이에요. 러닝 좀 좋아하시는 분들 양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양말 얇고 그냥 이렇게 일반 양말 같은 거 신으면 미끄러지고 발 물집 생, 제가 그 신었다가 한번 발 물집 났잖아요. 이거 안 신었다가. 발가락이나 뭐 이런 거 좀 생각하고 좀 예민하신 분들은 발가락 모양 돼 있고 밑에 이렇게 접지력 좋은 양말들이, 요새 양말들도 러닝 유행하니까 양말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 러닝할 때 팔케에 나오는 포그립. 그리고 제가 요거 병행 수입하다 남은 거 있거든요.
네.
요 이벤트 한번 할까?
어, 너무 좋죠.
한 세 개 있을래나?
어, 딱 세 개 남았대요.
한 세 개 정도, <laughs> 세 개 정도 요거 한번 제가 피디님하고 잘 얘기해서 이벤트를 한번 해보시죠.
<laughs>
댓글 이벤트.
나도 달아야지. <laughs> 아이디 새로 만들어서. 아이템들 많이 준비해 오셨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또 이게 옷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뭐 액세서리, 러닝할 때 힙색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요. 네.
중요하죠. 왜냐하면 뛸 때 핸드폰으로, 옛날에는 핸드폰 없이 그냥 다녔는데 지금은 핸드폰 들고 뭐 촬영도 하고 뭐 이제 뭐 기록도 재야 되고 그래서 물통, 물통 저는 그 모르겠어요.
맞아요. 넣으시나? 안 들고 다니나요?
진짜 그 요만한 조끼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물통 넣고 뛸 때 이렇게 빨아먹는, 뭔지 알죠?
네네네네. 네. 어, 등산조끼 같은. <laughs> 네, 알아요, 뭔지.
아, 그거는 진짜 한 그래도 하프 마라톤 정도는 뛰는 사람들이 입는 옷 아닌가.
아, 약간 오버했다.
좀 오바야.
그게
데일리 아이템 그냥 힙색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조끼는 일단 빼고 있으면 뭐 나쁘진 않겠죠. 거북이 마라톤 일 세대거든요. 거북이 마라톤 뭔지 모르죠. 나중에 찾아봐. 나 어렸을 때 남산에서 거북이 마라톤이란 걸 매주 했어. 그래서 그때부터 뛰긴 했는데 사실 그때 뛰는 사람들 보면 이거 뭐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뛰어.
그냥, 그냥 이렇게 뛰는 거지 뭐. 그냥 있는 티셔츠 입고 이렇게 처음엔 그렇게 시작하셔도 돼요. 그거 한다고 막 그 뭐 물론 뭐 보여지는 게 또 중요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하긴 한데 처음에는 그거 다 이렇게 그 과소비거든. 요새 경기도 안 좋은데 좀 아껴야지.
어,
딱 필요한 아이템만 하면 좋으니까 저는 힙색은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일 번. 두 번째로 이제 헤드 아이템이죠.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러닝할 때 땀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모자나. 근데 모자도 사실 땀을 흡수하고 뭐 이런 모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모자는 이제 뭐 이렇게 머리 흔들리고 막 머리카락 날리고 뭐 이러니까 좀 헝클어진 거 잡아주는 용도, 그리고 햇빛 막아주는 정도, 낮에 그런 용도에서 모자도 있긴 해야 돼요. 모자도 있긴 해야 되는데 야간에 뛰는 사람들 보면 그렇게 모자 쓰고 뛰는 사람은 별로 없어.
음,
집에 있는 아무 손수건 있잖아.
네.
그거 그냥 이렇게 감고 묶고 뛰어. 그게 제일 좋아.
그렇죠. 두건처럼.
두건처럼. 그게 제일 좋아. 여기서 땀이 많이 나는데 이게 얼굴에 흘러내리면서 이제 자꾸 이렇게 닦고 하는데 어, 그걸 이렇게 둘러 가면 그게 제일 좋더라고.
눈 따갑잖아요. 음,
모자 써도 계속 흘러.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안경이 있긴 해야 되거든. 선글라스 용도가 아니라 그 검은 알 변색 렌즈도 많이 싸게 나오고 하는데 그냥 안경?
음, 네.
이게 왜 필요하냐면 뛸 때 요새 이렇게 한강이나 뭐 이런 데 뛰면 우리나라 이렇게 날파리들이 많아. 벌리고 뛰면 막 날파리 들어오고 막 뛰다가 퇴퇴하고 막 이러죠. 눈에도 이제 먼지 들어갈 때 있고 이래서, 그래서 안경은 좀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이거는 그냥 팁인데, 저도 이제 뛰다가 안 건데 애플워치를 항상 차잖아요. 꼭 루버밴드로 바꿔야 돼. 근데 루버밴드를 안 바꾸고 몇 번 뛰었더니 여기에 땀내가 배는데 가죽. 첫 번째는 글로벌 국민 힙색.
네. 오호.
미국, 캐나다 가면 하나씩 가지고 있는 요겁니다. 요거 나쁘진 않은데 요거 요거 룰루레몬 거거든요.
오호. 어허.
이게 진짜 좋긴 해. 얘네 잘, 잘 만들어, 룰루레몬.
어떤 면에서 좋은 거죠? 그냥 일반 가방 비슷해 보이는.
이게 그냥, 그냥 웬만한 거 다 들어가고 길이 조절 다 되고 힙색으로도 할 수 있고 요새 이렇게 크로스로도 멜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방처럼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녀도 되고, 그래서 다용도로 제일 좋고 크기도 제일 좋고 수납도 제일 좋다. 근데 내가 이걸 메고 뛰어봤는데 사이즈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아.
네.
힙색을 살 때 팁, 요, 요 벨트 부분이 고무줄이어야 돼요. 이거는 좀 약간 틈에 이게 막 이 가방이 이렇게 이렇게 덜렁덜렁 거려요. 근데 일상용으로는 진짜 좋긴 해. 그리고 끈도 길어.
이렇게 조절을 해서 조절 수가 있.
어, 끈도 엄청 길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은
이게 길게 하면 그냥 이렇게도 하고, 이게 크로스로도 이렇게 매고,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로 많이 매잖아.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잖아. 아저씨들, 영뽀리들.
<laughs>
영뽀리들 이거, 이거에 스투시 모이에 영뽀리들 있어.
어.
뭐 어쨌든.
네.
근데 그, 그 가방들은 이렇게 되는데 막 크고 이런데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 연세 있으신 분들은 요게, 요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거.
근데 약간 강아지 산책할 때 좋겠, <laughs> 좋겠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캐나다하고 미국에서 난리가 나서 이게 공원이나 러-, 그 이런 산책로나 뛰는 데 가면 다 이거 메고 있어. 이게 국민 힙색이라 그래요.
열풍이라고 합니다.
열풍이에요, 열풍. 작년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저도 작년에 산 건데 좋게 실용도는 제가 매본 이런 크로스백이나 힙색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명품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일반 힙색 고르는 거는 저는 이렇게 돼. 근데 요것도 저는 사실 제가 만들면 좀 더 잘 만들 수 있는데 나중에 만들면 소개해 드릴게요. 어쨌든 벨, 벨트가 루버면 제일 좋다. 근데 요게 수납이 조금 좋진 않아요. 뛰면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긴 좀 힘들더라고.
그러게요.
네, 이게 요 포인트보다는 요 벨트 부분이 이제 좀 루버 밴드로 돼 있는 거 추천드립니다.
음, 얘는 어디 거죠?
요거 그냥 요거 어딘 각 건데 요런 거 굳이 저는 비싼 거 안 사거든요.
어딘가? 어딘가?
그래서 그냥 인터넷에 그냥 그 러닝 그 허리 벨트 뭐 이런 거 조-, 그 검색해가지고 그냥 산 건데.
어쨌든 밴드 보여주시려고 또 꺼내오신 거니까.
네, 네, 네. 러닝할 때 뛰는 가방들이 있는데, 근데 뭐 이렇게 가방 막 이렇게 하긴 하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산악 러닝 하시는 분들이 요게 필요하지, 저도 이제 가끔 이제 등산하거나 뭐 이럴 때, 어, 등산할 때 이렇게 뭐 좀 간단한 간식 같은 거 넣고, 아, 뛸 때 콜라 그렇게 좋대요.
가볍기만 해. 등산할 때 좋겠네. 헉, 왜요?
순식간적으로 당을 확 올리는 게 그 에너지 효율이 되게 좋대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좀 넣어갖고 다니는 거, 뭐 이런 가방. 가방은 저는 뭐 뛸 때 뭐 딱히, 예, 거슬려서.
거슬릴 것 같긴 해요.
모자 이제 설명드리면 좀 약간 패션 러너들이 요새 좋아하는 런위더라는 신생 브랜드예요.
오, 이쁘네요.
러닝 모자는 뭘 봐야 되냐면 이 뒤에가 고무줄이어야 돼요. 요거는 안 늘어나죠. 안 늘어나. 요거 늘어나죠. 조절도 잘 돼. 그리고 고정도 잘 되고 늘어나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고. 그래서 모자는 꼭 선택을 한다면 뛸 때 저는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요 뒤에가 이제 루버로 된 모자를 좀 선택을 해요. 그 살로몬이란 브랜드 많이 입죠. 뭐 최근에 뭐 마르지엘라하고 콜라보도 하는데, 이게 사실 내구성이 요거 몇 번 안 썼는데 이렇게 떨어져. 프린트. 유행이라서 한번 나일론 모자 뛸 때 좋아하긴 해서 요 나일론 모자가 뛸 때 좋긴 하거든요. 왜냐면 땀 흡수나 뭐 이런 기능성 소재를 보통 나일론 폴리로 돼 있으니까 그걸로 사는데, 요것도, 요것도 고무밴드.
그 글자들은 어떻게 다시 잠재울 수 있을까요?
이거 안 돼요.
아.
네, 다 떨어지면 그냥 버려야 됩니다. 뭐 이런 거 싫어하시면 이런 거 사는 것도 방법이죠. 자수로 된 걸로 사면 되고, 모자 선택할 때는 뒤에 꼭 이렇게 고무밴드로, 루버밴드로 돼 있는 거, 이렇게 덜렁거리다가 바람 불면 확 날아가기도 하거든요. 뛰다가.
어,
또 막 뛰다가 모자 절로 날아가서 막 뒤로 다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
사실 제가 아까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두건을 얘기했잖아요. 저는 보통 두건을 모자도 쓰긴 하는데 그냥 집에 있는 손수건 이렇게 많은 게 이 얼굴에 땀이 제일 덜 나서 이 두건도 요새 많이 나와요, 인터넷에.
네,
근데 저는 seamless 전문가잖아요.
네,
룰루레몬에서 드디어 나왔어.
네.
내가 찾던 두건이 seamless로 만든, 여기 봉제선이 하나도 없는, 엄청 잘 늘어나 이거.
오, 오.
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기능성 소재거든요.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만큼 안 늘어나요. 이건, 이, 이거 거의 한 두 배 늘어나. 근데 잘 잡아줘. 그래서 요거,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요거 추천드려요, 최근에. 그래서 요거 하나쯤 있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요거 조만간 요거보다 좀 잘 만들어서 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에 이거 내면 어떨까 싶긴 해요.
딱 기다려.
네, 딱 기다려요. <laughs> 자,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 요거 아니면 손수건, 아니면 수건은, 수건이나 요거를 쓰고 그리고 그 위에 모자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땀이 확실히 덜 흘러. 루버밴드 기본템. 요거를 뛸 때는 꼭 요걸로 바꿔야 돼요. 루버밴드. 요거 그냥 기본 아이폰 사면 나오, 달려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요새 패션으로 다 바꾸니까. 근데 뛸 때는 꼭 요걸로 바꾸세요. 이거 아까워. 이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나 향수 뿌려놓은 줄 알았는데 땀 되게 오래된 냄새 알죠? 그 냄새. 땀 썩은 냄새.
맞아요. 그냥 가죽 그 다 부식되잖아요.
어, 맞아. 그래서 루버밴드 꼭 좀 귀찮아도 그거는 바꾸고 뛰어야 돼. 아니면 하지 말든가. 그리고 안경. 아, 제가 안경, 안경도 좋아하긴 하는데 뭐가 좋은지 알았어.
요거 진짜 많이 끼지 않아요?
요거 많이 껴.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끼는, 이거 약간 체육 선생님들도 많이 끼시는 <laughs> 그런 브랜드 아니에요?
응. 요거, 요거. <laughs> 요거 많이 껴.
오클리.
오클리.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오클리. 오클리. 오클리가 근데 사실 고글이나 스포츠 그 선글라스는 되게 잘 만들긴 해.
음.
이게 이제 덱스가 어디 뭐 이렇게 끼고 나와가지고 되게 유행이 돼가지고 이렇게 알도 이게 다 일체형이라서 이거 깨지면 근데 이거 바꾸지도 못해.
아,
버려야 돼. 요거는 패션 러너들이 있으면 사실 좀 불편해.
아, 그래요?
어, 무거워 좀.
아, 이 정도가 무거, 무거운 거구나.
어, 근데 어울린다. 어, 좀 무거워. 러닝할 때는 이렇게 평소에 저 이 안경 쓰는데 이 안경도 되게 가벼운 거 쓰긴 하는데 운동을 하다 보면 그렇게 안 무거웠던 것들이 이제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
음,
한계에 다다르면. 카본이 진짜 짱이거든. 가볍고 내구성 좋고 탄력성 좋고. 카본 안경 뭐 이런 선글라스는 사실 너무 비싸서 일반 사람들이 잘 못 사거든.
음.
그러니까 그거 말고 오클리 거 중에
아, 같은 오클리 거네요?
네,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음.
일반 안경처럼.
어,
음. 일반 안경 같죠? 그냥 검은 뿔테 안경 같죠?
네. 네.
요런 게 좋아. 더 가볍고 이거랑 이거랑 들어보세요.
아, 확실히 가볍네.
어, 이게 거의 한 절반 정도 무게 나갈 텐데 확실히 가벼워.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딱 끼고 도수도 좀 뭐 눈 안 좋으신 분들은 맞추고 해서 요런 걸 끼고 뛰는 게 좋은데 이제 여기는 이제 스포츠, 요것도 폴리 재질일 거예요. 폴리 재질로 된 일반 이런 쇠 재질 아니라 이렇게 안 미끄러지는 재질로 된 거 있어요. 이렇게 광택 있는 거 말고 이건 좀 광택 있죠. 이렇게 무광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문질렀을 때 좀 덜 미끄러운 거 있어. 음.
어,
그죠? 요거는 무게가 있어서 조금 이렇게 뛰면 이렇게 좀 흔들려.
약간 부담,
그리고 삐뚤어져 있고 막 이래. <laughs> 뛰다가 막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잠깐만.
뛰다가 막 이렇게 이렇게 뛰는 거야. 힘들 때 막.
어,
꼭 오클리 거 아니어도 이런 그냥 내셔널 브랜드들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근데 저는 이것도 일체형이긴 한데 밤에만 뛰진 않잖아요. 그래서 하얀색인데도 이것도 자외선 차단 다 되는 거거든요. 블루 라이트 차단되고.
음, 네네.
요 하얀색 렌즈인데 그런 것들이 있어. 그냥 그런 거 끼고 뛰는 게 전 더 좋지 않나.
음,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그냥 일반 그냥 쓰는 선글라스 같은데 되게 가벼운데 안착이 잘 되는.
어, 진짜 가벼워 보이는데요?
어, 훨씬 가볍죠. 왜냐면 요거는 렌즈 자체가 일체형이니까. 요건 렌즈가 뺐다 꼈다 하는 거고.
어, 진짜.
음. 여기는 원래 양말 브랜드예요. 팔케 포그립이라고 치면 아직 인터넷 팔 거야. 병행 수입이든 뭐든. 어, 백 년 넘었고 원래는 오이엠을 하던 회사였어요. 여기도.
어,
저는 이제 브랜드를 좀 깊이 파보니까 조지오 알마니나 브루네오 쿠치넬리나 되게 이태리 고가 명품들이 있어요. 양말을 오이엠 생산해주는 공장이었어요, 원래. 여기서 나오는 양말이 있어요.
오.
나 진짜 러너의 진심이다. 요거 하나씩 사세요.
애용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요거 근데 이거 좀 비싸긴 하거든요. 제가 한 거의 십 년 신은 것 같아요. 빵꾸도 안 나고 밑에 엠보 들어가 있는데 하나도 안 떨어졌어.
어머.
여기 엠보가.
음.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
얼, 얼마예요?
내가 이거 한 칠, 팔 년 전에 샀을 때 칠만 구천 원이야.
<gasps> 양말이요?
어, 신발 가격이야.
어머.
양말 한 켤레가. 이 엠보 진짜 안 미끄러지거든요.
음.
신발하고 딱 달라붙어서 절대 안 미끄러져. 그러니까 찐 러너들한테 진짜 필요한 아이템이긴 해요.
음, 맞아요.
접지력도 좋아지고 이 발목 텐션 여기가 되게 짱짱해. 그래서 발목도 딱 잡아줘.
아,
모양이 신발처럼 이렇게 서 있어, 양말이.
마치 방금 발을 뺀 것처럼.
어, 바, 보통 양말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마치 발을 뺀 것처럼 이렇게 서 있어.
아, 그러네요.
<laughs> 원래 얘네 특허였는데 이게 가짜들이 요새 많이 나오긴 했어. 제가 요거 알려드릴게요. 보통 그 양말 브랜드들 보면 여기 알엘이라고 써 있어요.
네.
Right, left란 뜻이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보통 거의 다 짝퉁이야. 진짜 알엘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제가 신어서 이런 게 아니야. 원래 새 거가 이랬어.
어,
엄지발가락이 더 이렇게 튀어나와서 발꼬락 모양대로 그대로 생겼어요.
신발처럼.
예. 그래서 얘네 사이즈도 정해져 있어.
어.
삼십구에서 사십일 사이즈별로 나와요, 양말인데.
겨울에 이거 밖에서 말리면 이- 이대로 얼- 얼었어요.
어, <laughs> 이대로 이대로 어려워. 그래서 요건 팁이에요. 러닝 좀 좋아하시는 분들 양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양말 얇고 그냥 이렇게 일반 양말 같은 거 신으면 미끄러지고 발 물집 생, 제가 그 신었다가 한번 발 물집 났잖아요. 이거 안 신었다가. 발가락이나 뭐 이런 거 좀 생각하고 좀 예민하신 분들은 발가락 모양 돼 있고 밑에 이렇게 접지력 좋은 양말들이, 요새 양말들도 러닝 유행하니까 양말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 러닝할 때 팔케에 나오는 포그립. 그리고 제가 요거 병행 수입하다 남은 거 있거든요.
네.
요 이벤트 한번 할까?
어, 너무 좋죠.
한 세 개 있을래나?
어, 딱 세 개 남았대요.
한 세 개 정도, <laughs> 세 개 정도 요거 한번 제가 피디님하고 잘 얘기해서 이벤트를 한번 해보시죠. 댓글 이벤트.
나도 달아야지. <laughs> 아이디 새로 만들어서.